사랑하는 씨티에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예정교회를 섬기고 있는 설동욱 목사입니다. 오늘은 베드로전서 사 장 칠 절로 십일 절의 말씀을 근거로 해서 말세의 선한 청지기라는 주제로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오늘날 우리가 사는 시간과 공간의 세계는 언제 끝날지 아무도 모릅니다. 영화에도 마지막 삶이 이십사 시간 남았다면 우리는 어떻게 할 것인가를 생각하게 하는 영화도 많이 나왔고, 세계 곳곳에서 일어나는 자연계의 변화에도 우리는 말세의 날에 살고 있음을 느끼게 합니다. 오늘 본문 말씀에 보면 만물의 마지막이 가까이 왔으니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만물의 마지막이 가까웠다는 것은 말세의 날이라는 말이기도 합니다. 그러므로 매일매일 오늘이 마지막일지도 모른다는 마음으로 내세를 준비할 믿음의 여유가 있어야 합니다. 오늘의 본문은 말세의 날에 선한 청지기같이 서로 봉사라고 말합니다. 누가 말하려면 하나님의 말씀을 하는 것 같이 하고, 누가 봉사하려면 하나님이 공급하시는 힘으로 하는 것 같이 하라고 말합니다. 그 이유는 하나님이 영광을 받으시게 하려 함이라고 말합니다. 우리 인간의 삶의 목적이 하나님께 영광 돌리기 위함임을 우리는 너무나 잘 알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말세의 선한 청지기는 어떤 삶을 살아야 할까요? 첫째는 기도로 자신의 영혼을 지켜야 합니다. 너무나 시끄러운 이 세상을 살아가는데 가장 중요한 것이 자신의 영혼을 지키는 일입니다. 요즘은 영혼을 팔아먹는 사람이 너무나 많습니다. 영혼을 지키기 위해서 해야 하는 일이 바로 정신을 차리고 근신하여 기도하는 일이라고 오늘 본문 칠 절에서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비틀거리는 교인이 되어서는 안 됩니다. 사람들은 자신이 천년만년 살 것으로 생각합니다. 그래서 지극히 이기적이 되고 자신만을 위해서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런 사람들을 보면서 하나님은 정신을 차리고 근신하여 기도할 것을 권고하고 있습니다.
사실 오늘날 교회에 크고 작은 문제가 생기는 것은 사탄이 교회에 들어와 깨어있지 못하게 만들기 때문입니다. 사탄의 목표는 교회를 무너뜨리는 것입니다. 사탄이 교회에 들어와서 시험 들게 하고 사기치게 하고 간음하게 하고 세상에서 일어나는 모든 일을 교회에 들어와서 합니다. 그러므로 교인들은 정신을 차려야 합니다. 기도로 깨어있어서 신앙의 경호를 잘 서야 합니다. 개인도 마찬가지입니다. 개인, 개인이 무너지지 않기 위해서는 정신을 차리고 자신의 영혼을 지키기 위해 기도로 깨어 있어야 합니다. 그것이 마지막 때를 준비하는 청지기의 가장 기본적인 자세인 것입니다. 둘째는 말세는 서로 사랑해야 합니다. 본문 팔 절에 무엇보다도 뜨겁게 서로 사랑할지니 사랑은 허다한 죄를 덮느니라고 말씀했습니다. 말세는 왜 서로 사랑해야 하느냐 하면 사랑은 용서의 에너지이기 때문입니다. 말세는 용서할 일이 너무나 많습니다. 뒤집어서 말하면 상처 주는 사람이 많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용서를 해야 하는데 그 용서의 에너지가 사랑이기에 하나님은 사랑을 강조한 것입니다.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에서 소통이 기도라면 사람과 사람 사이에서 소통에는 사랑입니다. 하나님께서 뜨겁게 서로 사랑하라고 말씀하시는 것은 사랑만이 허다한 죄를 덮기 때문입니다. 세 번째로 말세에는 봉사의 삶을 살아야 합니다. 인생은 혼자 빈몸으로 왔다가 마지막 날에 혼자 빈몸으로 갑니다. 죽음의 길을 함께 가지는 못합니다. 한 사람의 생애가 끝나면 반드시 심판이 있습니다. 마치 하나의 작품이 완성되면 반드시 평가가 이루어지는 것과 같습니다. 오늘 청지기의 삶을 말하는 것을 보면 청지기는 반드시 결산하는 날이 있음을 말합니다. 그래서 성경은 선한 청지기 같은 삶을 강조하면서 봉사의 원칙을 세우셨는데, 우선 선한 청지기는 각각 은사를 받은 대로 봉사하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말세는 봉사하지 않으려고 합니다. 그러기에 예수님은 봉사하라고 명령하시는 것입니다. 그리고 봉사의 분량은 각양 은혜를 맡은 대로 해야 합니다. 그 이유는 본문에서 말한 것처럼 아무것도 내 것으로 생각하지 않고 오직 하나님께서 나에게 맡기신 지식이요 능력이요 재물이라고 생각하면서 봉사해야 하므로 주인의 명령에 따라 나누는 사람처럼 교회를 섬기고 성도들을 위해 봉사해야 한다는 뜻입니다.
사랑하는 시청자 여러분, 만물의 마지막 때는 그야말로 청지기의 삶도 종료 시각이 옵니다. 모든 영광을 하나님께 돌릴 줄 아는 성도가 되어야 합니다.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재물 때문에 행복한 것이 아니라 예수님이 나와 함께 계셔서 행복한 것임을 느낄 줄 알아야 합니다. 이것이 말세의 선한 청지기입니다.
In the beauty and the